계엄령은 특정 국가 또는 지역에서 비상사태가 선포되었을 때 군사력을 동원하여 민간 통치를 대체하거나 보완하기 위해 발동하는 특별 법령입니다. 이 제도는 주로 내란, 외침, 전쟁, 대규모 재난 등으로 국가의 안보와 질서가 위협받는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계엄령의 유래. 계엄령의 개념은 고대부터 전시나 비상사태 시 군대가 민간 통치를 대신하는 관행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현대적 의미의 계엄령은 십구 세기 유럽에서 성문화되었습니다. 특히 프랑스 대혁명과 나폴레옹 전쟁 시기에 이러한 제도가 구체화되었으며 전쟁이나 내란 중에 민간 사법 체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때 군사적 통제를 합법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발전했습니다. 영미권에서는 martial law라는 용어로 계엄령을 사용하며 이는 군사법이 민간법을 대체한다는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계엄령의 역사. 한국에서 계엄령은 주로 정치적 혼란이나 대규모 사회적 갈등 상황에서 발동되었습니다. 일. 여수순천 사건. 천구백사십팔 년 여수순천 사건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직후 전라남도 여수와 순천 지역에서 발생한 군인들의 반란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당시 남북 간의 대립, 이념적 갈등, 그리고 군 내부의 불안정한 상황을 배경으로 발생했으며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최초로 계엄령이 선포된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 한국전쟁 천구백오십 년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전쟁 중인 천구백오십 년 전시 계엄령이 선포되었습니다. 전쟁이 진행되는 동안 군사적 필요에 따라 계엄령이 유지되었으며 군대가 민간 통치를 보조했습니다. 삼. 사일 구혁명 천구백육십 년. 사일 구혁명 당시 시위가 격화되자 이승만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이후 혁명의 성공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며 계엄령은 해제되었습니다. 사. 오일 육군사정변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가 주도한 오일 육군사정변 당시 계엄령이 선포되었고 정권이 군사정부로 이양되었습니다. 군사정권은 이후 국가재건 최고회의를 통해 장기 집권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오. 부마항쟁과 십이십육 사태 천구백칠십구 년. 부마항쟁 부산 마산 민주화운동 당시 박정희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하여 시위를 진압했습니다. 같은 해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이 피살되자 군부는 전국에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며 정권을 장악하려 했습니다.
육. 십이 십이 군사 반란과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신군부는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을 통해 실권을 장악한 뒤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발생한 민주화 운동을 무력으로 진압했습니다. 신군부는 계엄령 확대를 통해 군사력을 동원하여 시위를 억압하고 정권을 탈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시민이 희생되었습니다. 칠. 현대적 계엄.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계엄령은 더 이상 선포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사십오 년 만에 계엄령을 선포했는데 민주당의 폭주를 국민에게 알리기 위해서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야당의 잘못을 드러내기 위해 대통령의 정치적 목숨을 걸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칠십칠 조에 따라 계엄령은 대통령이 국회의 승인을 받아야 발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 계엄령이 독재의 도구로 악용된 역사를 반성하며 제도적 통제를 강화한 결과입니다. 계엄령의 의미와 교훈. 한국에서 계엄령은 주로 민주화 운동과 군부, 독재의 충돌 속에서 발동되어 정치적 억압의 도구로 사용된 사례가 많았습니다. 현대에는 계엄령을 발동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민주화 이후 사회적 감시와 견제 속에서 그 가능성은 크게 제한되고 있습니다.